어디 끼어들어가지고 지금 신상 발언하는데.
가스명수의 꼼수로 최강욱을 구해줄 줄 알았는데 어째 저들의 입장에서 볼 때 배신행위로 우기는 아웃되었습니다. 어쩌면 윤 대통령의 식사도 거부했던 게 오늘의 결과를 두고 나름 잔머리를 쓴 게 아닐까 하는 생각마저 들게 합니다. 어쨌건 국회에서 한동훈 장관 앞에서 삿대질을 하질 않나 윽박지르고 장관한테 깐족거린다는 막말을 서슴지 않고 내뱉었던 범죄자가 끝내 벌을 받았습니다. 이제 정의가 하나씩 실현되네요. 아쉬운 건 집행유예란 점인데요. 아무튼 이거 하나 풀렸으니 그동안 했던 범죄 혐의들이 좀 많이 나오겠어요. 이제 본격적으로 범죄 혐의가 있는 것들 탈탈 털어야 할 겁니다. 그리고 범죄가 있음을 알면서도 비례대표로 뽑은 민주당의 손해배상을 청구해야 하는 거 아닐까요? 세금을 낭비하고 국회를 어지럽힌 최장욱이 아닙니까? 아참, 이재명 대표는 녹색병원 가서 녹조라떼 잘 드시고 계신가? 이재명 대표님 여의도 성모병원에서 뭐 하나 맞았다면서요? 그럼 단식한다 쳐도 오늘부터 다시 처음부터 시작인 건 아시죠? 최강욱이는 얼른 방 빼고 이재명 대표는 정의의 심판을 받으시오. 어떠세요? 시청자 여러분도 저와 생각이 같으신가요? 그럼 좋아요하고 구독 한번 꼭 부탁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전 리포터 헬이었습니다.